81번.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이지? 그럼 이것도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이 돼야 될 거야. 그지? 그럼 f 마이너스 1은 3이다. 알아냈고, 다항함수니까 미분할 수 있거든. 일단 이거 미분하면 1, 이거 미분하면 f prime x인데 마이너스 1 집어넣었을 때 값이 7이다. 끝났지? G prime 마이너스 1 구한다. 이거를 뭐 하자? 미분하자. G prime x는 앞에 거 미분, 앞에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. 마이너스 1 집어넣으시면 f 마이너스 1 여기 마이너스 2지 곱하기 f prime 마이너스 1, 요게 3, 요게 7, 마이너스 11 정답. 자, 82번 1,2에서의 접선 미분하고 3x 제곱 플러스니까 1 넣으면 5지. 지나는 점이 1,2니까 빼기 1 더하기 하시면 되고, 이게 3,a를 지난다. 3,a 대입만 하시면 되겠지. 5 곱하기 2 더하기 2니까 12가 정답. 자, 83번 양수 a. 이 상태에서 마이너스 2에서 극대값을 가진다. 그러면 f prime 마이너스 2가 0이다. 알 수 있지. 극대값이니까. 극대극소에서는 미분한 값이 0이 될 거니까 그 미분하면 3x 제곱 마이너스 a가 될 거고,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3, 4, 12 마이너스 a가 0이니까 a는 10이다. 알아냈고, 그지? 그러면 마이너스 2 집어넣으면 f 마이너스 2가 b잖아. 자, fx가 x 세제곱 마이너스 12x인데 여기다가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2 넣으면 플러스 24니까 빼면 16이 정답. 이게 b, a는 12. 맞지? 자, 다음 84번. 쉬우니까 빨리빨리 넘어갑시다. 84번. 시그마 나왔어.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집어넣어 봐봐. 1 곱하기 x 1승, 2 곱하기 x 2승, 3 곱하기 x 3승 해서 10 곱하기 x 10승 이렇게 돼 있어.
자, 여기다가 미분하고 1 넣으래지. 미분하면 1제곱, 2제곱, x1, 3제곱, x2 이렇게 되겠지. 10제곱, x9. 여기다가 1을 넣으면 1제곱, 2제곱, 3제곱, 10제곱까지. 제곱이면 6분의 n, n 플러스 1, 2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고, 이거랑 여기에서 마이너스 1 넣은 걸 빼자. 마이너스 1 넣으면 얼만데? 마이너스 1 더하기 2, 마이너스 3 더하기 4, 마이너스 9 더하기 10이 되겠지. 그럼 1이 몇 개? 5개. 묶음으로 10까지니까 10개면 5개. 그래서 빼기 5를 해주시면 정답이 되겠다. 요거 계산하시면 2로 나누면 5, 7 맞지? 그럼 35 곱하기 11이니까 35, 35 하면 385에서 5를 빼시면 380이 정답. 자, 85번. <clears throat> 자, 요건 미분하시면 되겠지. 얘 미분하고 이것도 다 다항함수니까 로피탈 바로 쓰면 미분하면 1, 위에 거 미분하면 f prime 1 플러스 3h 안에 거 미분 3, 얘 미분 g prime 1 마이너스 2h 안에 거 미분 마이너스 2 이렇게 되겠지. 0 집어넣으면 3f prime 1, 0 집어넣으면 플러스 2 g prime 1 이렇게 구하시면 되고, 미분하고 1 넣으시면 되겠다. 미분하면 3x제곱 더하기 10x 빼기 1인데 1 넣으면 13 빼기 1이니까 12. 얘도 미분하면 2x 빼기 4고 1 넣으면 마이너스 2 됐지? 36 빼기 4면 32 이렇게 구하시면 정답. 자, 다음 86번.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그랬어. 86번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할 때 x2를 기준으로 해서 2보다 클 때 작을 때가 있는데 2 넣었을 때 값 같을 거고 미분해도 2 넣었을 때 값이 같을 거야. 그러니까 여기다가 2 넣으면 얼마냐면 9, 2a 더하기 b 같을 거고, 이 식이랑 이거 미분하면 3x 제곱이고 얘 a잖아. 그럼 2 넣었을 때 2 넣으면 3, 4, 12, a 이렇게 되겠지. 그럼 a가 10이 나왔고 이게 24잖아. 그러면 24에서 빼야 되는데 빼기 15 하면 되지. 그래서 b는 빼기 15고 a는 12, 마이너스 3이 정답이겠다. 끊어갈게.